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오늘 아침 산골에서 평생 농사를 짓고 사시는 분께서 송이를 따셨다고 연락이 와서 찾아뵈러 갑니다. 이곳은 구불구불한 찻길만 보아도 첩첩산중인 걸 알 수 있겠죠. 찻길가에 곤드레가 꽃피운 모습이 정말 아름답군요.
꽃이 꼬투리가 달릴라 할 때에 워낙 가무이 꼬투리 자꾸 하여튼하면 저렇게 돼 있다니까.
안녕하세요. 아,
콩은 보험을 들었는데 이 아저씨가 비가 맨날 오니까 오지도 안 하고 뭘 농사는 뭐 시원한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럼 콩이 안 열렸어요?
달리기는 달리는데 알이 작죠.
아, 알이 작아요.
이제 막 집이
아,
어.
생겨가지고 달리려 할 때 워낙 가무니까.
응. 알도 잡고 동글동글 해야 되는데 이게 비가 와서.
아, 야놓고 야노 비가 와서 좀 있으면 이제 저거 하면은
아, 비가 와서 이렇게 뿌린 거, 뿌린.
불어서 야 이제 집에서 있기 때문에 마르면 이쁘게는 마른다고. 그런데
근데 알이 엄청 작네, 그죠?
네.
알이 좀 작.
이게 대충 큰 콩이 아니고 좀 작은 콩이야.
아, 그렇습니까.
안녕하세요.
<coughs> 이러면 톱이 왜 요 하나 굽고 있니?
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뭐 하시느냐고.
아이 곤드레 씨를 못 비가 그걸 비다가 지금 저 제니로 이렇게 가려고 못 봐서 길가에.
아, 예, 예. 아,
길가에서.
아, 콩 많이 심으셨네.
예? 아주 더 있죠. 뭐 이것만 해가 먹고 못 살잖아요.
어.
아, 그렇습니까. <laughs>
그죠?
콩땅 하루 먹고 주고 가요.
예.
예?
<laughs> 그 몸값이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이
콩땅 하루 먹고 주고 가요.
<laughs>
사장님이 <laughs> 먹고 달라면 안 되지.
<laughs> 아, 제가 안 바쁘면 좀 도와드리고 하면 좋은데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아, 이거 다 빌려면 오늘 일이 많으시네.
아유, 아니, 이거 농협에서 맞춰놨는데,
누가 이렇게 하니까는
아, 이렇게 다 묶어주는가 보죠?
묶어야 되는데, 뭐, 콩이 싸게 막 트는데,
네. 어.
아, 세워놓구나.
아, 묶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세우는구나.
그 이제 이래가지고 떨면은 콩알이 이쁘게 나와요, 저.
네.
콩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터져서 나오면 콩 쭈글쭈글한 게 이상하게 크는데.
아, 네. 네. 네.
어.
콩이 눈이 막 나오는데, 뭐,
야, 많다.
괜히 해놔갖고, 큰일 났네.
여름엔 너무 가물었고 요즘 비가 너무 와서 그렇죠.
예.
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비를 원할 때는 하나님이 비를 안 주다가
네.
응.
아, 예, 예.
아주 비가 싫다는데 비를 잔뜩 줘가지고 뭐 작물 다 망것들은 밭이 아주 다 싹이 났어.
아, 그러게 말이에요. 네.
어, 그죠. 응.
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.
예.
아, 가을에 뭐 비가 보름 이상 내렸으니.
그러니까요. 두 분이 오신 사모님은 봤을 때 사모님은 아닌 것 같고 사모님 아니잖아요. 막 사모님이에요.
<laughs> 아, 맞죠. <laughs> 네.
아, 사장님 좋으시네. <laughs> 아, 사모님은 본 것 같은데 언제 한번.
<laughs> 어, 네.
아, 그래요? 어디서
아까 옛날에 봤으니까는 뭐 좀 저게 졌나?
아,
<laughs>
그랬나?
<laughs>
뭐 송이 가지고 오셨으니까 송이 선을 좀 봐야지.
아, 네.
잠깐만.
아, 그렇죠. 농사 지시고 또 송이도 따라 다니시고.
아이, 그러니까 뭐 가지 말라고 하는데도 뭐 비를 맞고 산에를 가는데 아저씨가 가지고
아저씨가 다 오신 거예요? 네.
아, 그래.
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놨는데 우리 저기 그래서 보고 와서 가서
아, 무슨,
아, 여기가 하우스구나. 그쵸?
뭐 벌써 농사 깨 털었어요?
수수에다 아니 깨가 아니고 수술을 했는데 수술을 끝했지.
네. 수수. 아.
여기 사신 지는 몇 년이나 되세요?
뭐 저 아저씨는 요 태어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저렇게 거의 한 70대 가면 살죠 뭐.
아, 네, 그럼 아주머니는?
저도 뭐 시골에 있었는데 요 완전 한 40년이 넘지 시집여와 시집 와서 사니까.
네. 아, 40. 네.
<laughs>
고향은 어디셨고요?
어? 맨 고향은 내면 이렇게 강원도죠.
아, 강원도. 네. 아, 그렇죠. 아주머니, 저도 그렇겠지만, 강원도 사투리가 정겨워서, 네.
아 그래 가면은 손주들 뒤로 가면은 마트 가면은 강원도를 안다니까요.
네. 네. 아, 네.
사투리. 아니래요 몰라요 막 이런 말을 우리들이 그런 말을 쳤으니까 아니 우리들을 보고는 이게 보니까 송이가 뭐 저 한 그네 있는데 그렇게 못 나이는 아니고 그래 자꾸 그러더라고요.
아, 아니래요. 몰라요. 네, 네. 네.
못 나이도
아, 그렇죠. 네, 아저씨가 손이 예쁜 걸 따셨네.
어디 그 밑에 어디 저거 한 데가 또 퍼드레진 게 별로 없어. 누구 뭐 아저씨들이 뭐 퍼드레기 안 돼 퍼드레진 건 별로.
그럼 주로 무슨 농사를 지으세요?
뭐 곤드레 하고 진짜 사점 곤드레 좀 안 사갈라. 마른 곤드레, 건곤드레.
곤드레, 예. 아, 예. 예. 아, 제가 사가죠. 예.
예?
예, 사가죠.
건곤드레도 하고 뭐 이 아저씨 토중 볼도 하고 뭐 토중 꿀려.
아, 야, 토종꿀도 하시고, 예.
어. 맞지, 봐 이쁘죠. 야 인물 좋죠.
아, 예, 인물 좋네요. <laughs>
살았다, 손이 끈적끈적하네.
아, 그래서 송이 나는 자리를 아시니까 이렇게 타시는 거죠. 그죠?
아, 수타 알아갖고 안 돼요.
네.
<laughs> 어,
아, 그래요?
많이 아는 사람이 많아갖고,
어, 다른 사람이 많이.
어느 놈, 한 놈은 가갖고, 막 요런 놈을 따갖고. <laughs>
어.
아, 여기도
송이 보면 그냥 꽃에 다 파내갖고 오니까,
많이 나는구나.
또 안 보면 다음에 또 누가 가면 또 가고 막 그러고.
아, 그렇죠. 예.
아, 그래도 많이 따셨네요.
송이밭을 꼭 알려주는 사람이 자기는 안 따먹으면서 알려준다고.
아니, 저 먼저 또 저게
어.
뭐 그런 데 가면 없죠.
예? 예?
아, 그렇죠. 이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인가 보죠.
저기서 내려와요.
예?
저기.
아,
아, 건너편에.
저 건너편 산에서.
장작을 <laughs> 이 안에다 이렇게 해놓으셨구나.
밤도 많이 주워놨네요.
그 밤나무 하나 있잖아요.
밤도 주워놓고
왜 이걸 봤는데 왜 안 열리지? 아, 집이 이렇게 하니까.
아, 그 저 장작 비 안 맞게.
잘 해놓으셨네.
네. 이게 수수입니까?
예, 예.
네.
근데 껍질 까야 돼요. 아니, 이제 그냥
네.
그거를 그냥 해놓은 거죠. 해서 붙여놨어.
아, 예. 방앗간에 가서 껍질을 까서, 쌀로 만들어야지.
예.
많이 하셨네.
아직 저거 한번 이거 보고 많다 하면 어떻게 해, 그래도.
<laughs>
예. 우리들은 이래 해가지고 먹고 사는데.
예.
<laughs>
<laughs> 예, 평생 여기 사시니까 <laughs> 좋아요? 어디 나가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?
그죠? 이제 일하기 싫어서 이제는 어디 나이가 먹고 이러면 어디 병원 같이 어디 가야겠죠. 그래도 나가야겠죠.
아, 네.
좀 아파도 몸이 아파도 좀 여기서 어떻게 그래 병원 같이 가면은 그래.
네. 네, 그래도 살기는 여기가 좋죠.
공기는 좋죠. 아들네 집에 뭐 한 40평 아파트를 갔는데요. 우리 집만 못해 와보면 우리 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그랬어?
아들네 집이 좋다 해도 오라 해도 아이고 한 며칠 가면 우리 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내 혼자 먹는 게 제일
저거 한 가마에 40kg 안 나오죠?
안 나오죠.
예.
이게 껍질을 벗기면은 한 반띠 좀 더 나올까 이러십죠.
예.
자를 벗기면은 방간에 가서 벗기면 더 나올까?
반띵에도 나오겠지.
한 모르겠다. 아직 안 해봤는데.
우리 저걸 해보질 않아갖고. 정선 시장에 파는 건 마가 한 번씩 내려온다니까요.
껍질을 한 번 덜 벗긴다지.
예.
그 우리들은 한 뭐 집에서 먹는다고 곱게 빠달라 하니까 이제 더 니루으니까
예, 맛있으면 많이 팔리겠죠.
이제 그러니까 언제도 맛있다고 이제
아, 수수를 한번 껍질을 더 까는구나. 그쵸?
예, 예.
예, 한 번 더 하니 알이 좀 작다고 봐야죠.
네. 네.
그러니까 쌀도 부드럽고 밥을 해놓으면.
네.
네, 그래 이제 그래서 이제 그래 그걸 놓고 얘기. 그래서 수수쌀이 작냐? 그래서 이건 더 크나? 그걸 놓고 얘기하는데 한 번 더 깎아서 치게 해서 수수쌀 좀 알겠죠, 그죠?
예.
그래 더 맛있다.
아, 그렇구나. 네.
그걸 놓고 이건 왜 수수쌀이 잘 못하는 사람 그런데 못 본 사람들은 이제 우리들 때 이래가 많이 이제 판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 집에서 먹는다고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미뤄 달라 이러니까 미루니 수수쌀이 엄청 더 잘더라고.
네, 아.
우리 좀 잘어. 더 벗겨져 가지고. 그런데 더 맛있어. 그런데 먹는
네.
갖다가 우리가 저거 하면은 해놓고는 다 하면 수수살이 뭐 수수가 이게 한 수수가 한 10가마밖에 안 될 것 같잖아요.
네.
하면은
가마 넘어 썰어놓은 게 6가마잖아.
그럼 4가마밖에 안 나와요.
아이, 쌀이.
응? 어? 쌀은 아유 그 수수가
아니, 이렇게 해놓은 게 지금 6가마인데 아직 반도 못 했는데.
오늘 갔다가 어디 건나물 사러 한번 시간 되면 오세요.
아, 예, 예, 그렇죠. 고맙습니다.
아,
아,
안녕히 계세요.
예.
다음에 뵐게요. 예, 예, 안녕하세요.
나가세요.
송이 많이 따십시오.
예.
<laughs>